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끝까지 사랑하셨고 끝까지 회개하기를 기다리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끝까지 대못을 박은 이 예루살렘의 멸망은 당시 택한 선민 백성들에게는, 모든 선지자들에게조차도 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어, 왜 있을 수 있는가는 뭐 우리는 이미 다 살펴봤으니까 예레미야의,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그 어, 멸망을 아파하시고 하시는 모습을 우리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슬프다라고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진 애가입니다. 어, 어, 그리고 기록자는 예레미야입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입니다. 어, 아나돗 출신이고요. 그리고 활동 배경은 예레미야 활동 시기와 똑같습니다. 특별히 애가니까 시드기야 시대라고 보시면 되게 시드기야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제정세는 이제 앗수르가 망하고 바벨론의 패권을 장악했고 남유다의 큰 위협이 됐던 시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때 이제 시대를 보시면은 이 예레미야 애가의 시대에 우리가 같이 볼 수 있는 게 예레미야가 끝나고 오바댜서를 볼 텐데, 이때 나라가 예루살렘 성벽 성, 성이 망, 멸망을 당하고 삼, 바벨론 삼 차 침입으로 예루살렘이 망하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고, 이때 나라가 망할 때, 남유다 망할 때 에돔의 약탈로 인하여 약탈로 인하여 그들의 죄, 죄를, 죄, 그들의 행한 죄로 인하여 오바댜 선지자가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에 이렇게 이제 이따가 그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예레미야애가의 기록 연대는 육백이십칠 년에서 오백칠십사 년, 그 예레미야 애가하고 똑같습니다. 예레미야 활동 시기하고 같고, 특별히 애굽으로 피난 가고 그곳에서 예언한 내용까지 사십 장, 사십사 장까지가 그다라의 총독 이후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제 시기를 본다라는 말씀들. 어, 예레미야 애가는 여기입니다. 오바댜서하고 같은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드기야 남유다 맨 마지막 왕 시대입니다. 기록 목적을 보시면 바벨론 군대의 침입으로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얼마나 차, 처참한가를. 그리고 멸망으로 인한 민족의 장래가 불투명한 것, 그리고 외세의 잡재로 인해서 백성들이 피폐한 현실 상황 속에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정의와 끊임없는 사랑, 이해를 초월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신뢰와 인내를 피, 신뢰와 인내의 필요성을 강조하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완전 전쟁터로 폐허가 됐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의로, 의로우심 때문에 심판을 내리셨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하기 위한 어떤 그 어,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절과 끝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이 많더니 어찌 그리 적막 이제는 되었도다. 끝절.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어, 전체 보기를 보시면은 이, 어, 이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는 다섯 장입니다. 예레미야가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어요. 그래 결혼을 했으면 애가 다섯일 것이라고 얘기를 해서 예레미야 애가 오 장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여러분 가시면 이런 것만 기억나실 것 같아서 우리가 한동안 이런 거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한번 좀 기억을 좀 하게 하시기 위해서 해자 그랬는데 그 오 장입니다. 오 장을 크게 보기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이십이 절까지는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고, 그리고 어, 삼 장부터 삼 장 일 절부터 육십육 절까지는 예레미야의 탄식과 소망, 세 번째는 사 장부터 오 장 이십이 절까지 예루살렘의 황폐와 회복을 위한 기도로 세 부분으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기를 보시면 어, 작게 보기를 보시면은 고통받는 예루살렘, 파괴된 예루살렘, 전쟁의 참상의 모습이겠죠. 두 번째 기둥은 절망 속에 발견한 희망. 얼마나 처참해서 말도 안 나올 기가 막힐 정도의 모습이었는지 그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있다라는 고백들이 여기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이 멸망의 참상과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예레미야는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걸 여기서 말씀해 주시며 마지막 탄식과 회복을 하나님 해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의 기도가 마지막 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하게 좀 들어가 보시면 어, 전통적으로 예레미야애가는요, 유대교 절기 때에 다섯 두루마리 중에 하나로 어, 성전 파괴를 기억하면서 읽어지는 책으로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알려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오십삼 년 동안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외쳤고 심판받아 멸망하다, 멸망한다, 멸망하다, 멸망한다, 멸망한다 그렇게 백성들에게 전해도 결국 돌아오지 않는 백성들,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에 진노가 부어졌습니다. 그곳에 뭐가 있었을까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살육, 약탈, 방화, 겁탈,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예레미야는 보고 경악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 심장이 터질 듯한 탄식과 기가 막힌 탄식이 바로 비탄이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 속에서도 어, 정신 똑바로 차려서 깨달아, 깨닫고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범죄했다면 내리시는 이 벌이 마땅하다. 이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 엄절했, 엄정했고 처절했고 참혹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기를 좀 들어가시면 여기에도 그 예레미야의 예레미야 예루살렘 도시의 멸망한 사건이 순서적으로 나열되어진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이 포위되어진 사건, 그 직후의 공포스러운 전쟁의 상황들을 어, 그런 묘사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파괴하시도록 내버려 두시 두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자비의 마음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레미야는요 이 참상을 보고요 일 장, 일 장 일 절부터 일 장 일 절에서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이, 어찌 이리 적막하게 되었는고 이렇게 어, 당시의 참상을 고백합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가 되었던 자가 바로 이제는 강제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참상을 목도한 예레미야는 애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 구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갔도다. 참상을 보고 어, 부르짖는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 이 예레미야의 애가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이 틀리지 않다라는 거, 옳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건 뭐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죄 때문이다. 이걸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는 것. 회개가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세, 그걸 예레미야밖에 몰랐다는 당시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그걸 알았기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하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파괴되어진 예루살렘의 모습은 여러분 그 예레미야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한번 성경은 사실은 예레미야는요 개역 성경보다 그 일반 그 현대어 성경 이런 걸로 좀 한, 한국말로 많이 풀어진 성경으로 읽어보시면요 굉장히 그 전쟁의 참상이 다가 더 깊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레미야를 뭐 교회에서 이렇게 읽으실 때마다 공부하실 때는 한번 그런 성경으로 좀 현대어 성경 이런 걸로 읽어서 좀 쉬운 성경으로, 쉬운 성경으로 읽으면 더 그 의미가 다가온다라는 걸 좀 보시고, 그 여기 예레미야가 파괴되어진 예루살렘을 목도하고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파괴된 예루살렘을 목도하면서 이 고통을 호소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 여러분 이 누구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어, 천년을 하루같이 사랑하신 하나님 택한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하시는 백성을 진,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않고 도륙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도륙하셨다라는 이거는 어린아이부터 젊은이, 노년 이르기까지 아이밴, 임산부까지 처참하게 죽임을 당한 음, 현상임을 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께서 이 두려운 일을 사방에서 부르시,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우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절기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성전에 모이는데 이 전쟁의 참상이 그렇다라는, 모든 백성들에게 다 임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참상은 저도 전쟁을 겪어보지 않은 세대라 뭐 그냥 글로만, 그림으로만 볼 수가 있겠지만 예레미야는 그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그 아픔은 누구에게도 그 성경을 그대로 좀 읽어봐야 되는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예레미야의 마음을 좀 보시고, 이런 절망 속에서 예레미야는 탄식하며 그러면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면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하나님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끝이다 이렇게 봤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현실은 그랬지만 그 예레미야의 믿음의 고백은 어, 이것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 내 마음이 기억하고 내가 낙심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소망이 되었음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무서운 그 진노를 하나님의 그렇게 사랑하셨던 천년을 하루같이 사랑하셨던 그 백성들에게 내리셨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간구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아직도 그래도 소망이 있구나라는 걸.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한 번 얘기해 주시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를 그 전쟁의 참상 속에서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근데 예레미야는 이것들이 이 하나님의 긍휼과 이 은혜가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인, 우리 여러분 찬양하셨죠? 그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삼십삼 장, 삼십일 장, 삼십삼 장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네.
하나님의 본심은 당신의 택한 백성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어떤 벌도 내리지 않고 싶어 하십니다. 용서하고 싶어 하십니다. 진심으로 죄를 인정하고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의 본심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런 본, 하나님의 본심이 이 하나님의 본심이 우리가 고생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알면 예레미야와 같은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있게 될 것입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자. 백성들에게 이제 촉구를 하는 내용입니다. 돌아가자. 마음과 손을 하나님께 돌아가자. 촉구하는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멸망 후에 예루살렘의 황폐와 회복을 위한 기도에서 멸망의 참상과 원인을 이야기합니다. 그 참상은 너무나 너무나 잘 알죠. 그 내용은 뭐겠어요? 그 참상의 모습은 칼에 주려 죽는 자보다 아니, 카, 칼에 죽는 자보다 굶어서 주려 죽는 자가 더 어, 아, 칼에 죽는 자들이 굶어서 죽는 자보다 더 낫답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먹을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엄마들이 자녀를 삶아 먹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고귀하게 하나님께서 세웠던 백성들이 이 비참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녀를 어떻게 삶아, 구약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여러분, 자녀를 삶아 먹는 이런 일, 비참한 일들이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은 바로 뭐냐? 그 원인은 모든 백성, 모든 지도자, 모든 왕, 선지자, 제사장 모두 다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 믿지 못해서 하나님. 그들이 성전에서 어, 지은 죄들, 의인들의 피를 흘린 죄, 자기네들의 이익을 탐하기 위해서겠죠. 이 백성들의 총체적인 죄입니다. 다 이거는. 지도자, 일반 백성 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이걸 지적합니다. 우리가 이거 당하는 거 마땅하다. 마땅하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예레미야는 어, 근데 이때 이때 에돔의 심판과 예루살렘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이 이렇게 망할 때 형제국이었던 에서의 후손이었던 에돔의 에돔이 그 바벨론하고 합세를 해서 남유다에 와서 약탈을 하고 도망가는 남유다 백성들 잡아다가 바벨론에게 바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때 이 그 누구 얘기하냐면 이 에돔을 향한 심판이 뭐라고 하냐면, 야 니네 지금 기뻐해봐라. 남유다 멸망한다고 니네 기뻐해봐라. 그래봤자 너네도 심판받는다. 이런 말씀들을 선포하고 있고, 그러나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실 거다. 심판, 하나님께서 죄악의 형벌을 심판받지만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내용이 이제 사 장에서 있고요. 마지막 탄신과 회복기도를 보시면은 여기에서는 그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파멸과 전쟁의 그 절망, 그 황폐한 그 땅의 현장에서 어, 이 고난의 원인이 동족의 범죄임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시인하고 회개합니다. 백성들의 죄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하면서 혼자 남겨져 있는 이 혼자 외로이 하나님의 파멸과 멸망의 메시지를 선포해야만 했던 예레미야는 결국 그 마지막에 백성들의 죄를 스스로 시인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그러면서 하나님의 긍휼의 은총을 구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은 회복을 위한 마지막 절은 이렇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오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날 같게 하옵소서. 옛적 같게 하옵소서. 우리가 돌아가겠으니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해달라고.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 모든 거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가겠으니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달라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은혜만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예레미야의 마지막 모습. 여러분, 이 예레미야는 정말 슬픈 노래입니다. 뜻은 슬픈 노래. 에, 나라가 다른 나라에서 내 조국이 멸망을 당하고 그 공포의 현장, 전쟁의 현장 앞에서 그 공포의 현장을 생생하게 끔찍한 현장을 묘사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소망과 믿음을 그리고 희망을 회복을 이야기하는 이 예레미야의 마음은 곧 하나님께서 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택한 백성에게 주시는 그런 마음인 줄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파괴되어지도록 내버려 두셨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백성들에게 회복을 기대하시라라는 말씀이죠. 예루살렘은 처참하기 그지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 백, 택한 백성들이 돌아 그 바벨론 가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 음, 얼마나 감사이고 얼마나 다행이고 얼마나 복된 길인지를 깨닫는 그런 시간들 되기를 바랍니다.